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은 현충일이죠. 예, 나라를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목숨을 예, 바친 예, 우리 순국 선열들을 위한 날이죠. 예, 그래서 음, 오늘을 적당한 노래가 뭐가 있을까 해서 전선야곡을 예, 분석하기로 했습니다. 그 정동원 군이 불렀죠. 예, 그래서 정동원 군의 전선야곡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이 노래는 사분의 이 박자 노래고요. 한마디 안에 강약이 다 들어있어요. 예, 그리고 특별히 십육 분음표 삼 분절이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십육 분음표 삼 분절이 많이 나오는 노래는 목의 힘을 완전히 빼야만 할 수가 있거든요. 아무나 할 수가 없는 노래예요. 일단 목에 힘을 빼야 돼요. 그래야만 이런 노래를 할 수가 있죠. 예, 제가 목에 힘을 빼는 법 어쩌고 이런 그 영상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영상들을 보면 시범을 보이는데, 예, 이렇게 분절이 많은 노래를 시범을 보여야 되거든요. 예, 근데 시범을 못 보여. 예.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 평소에 그 말을 할 때 목에 잔뜩 힘이 들어가 있어요. 그 목에 힘을 못 뺐다는 얘기죠. 그 목에 힘을 못 뺐으면서 목에 힘을 빼는 법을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자기들이 목에 힘을 빼는 것이 뭔지를 모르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직접 목에 힘을 빼지 못한 사람들은 그 경지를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자기들이 모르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설명이 길어지고 말이 많아지는 거죠. 예. 먼저 시범을 보이면서 이렇게 하는 게 목에 힘을 빼는 거다라고 해야 될 텐데, 음, 그게 안 되는 거죠. 예. 자기들 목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목에 힘을 빼는 법을 얘기해. 그러니까 목에 힘을 빼는 것이 뭔지를 예, 모르면서 그걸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 예, 말이 장황해지는 거죠. 음. 아무튼 그건 그렇고, 아무튼 이 노래는 목에 힘을 뺀 사람만이 할 수가 있는 노래다. 아무나 할 수 있는 노래가 아니다. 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가랑잎이 휘날리는 전선의 달밤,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데 단잠을 못 이루고 돌아눕는 귓가에 장부 애기를 넣어주신 어머님의 목소리, 아, 그 목소리 그리워. 가랑잎이, 가를 딱 두 박자 하고 반을 내주고 라앙 하고 십육 분음표죠. 십육 분 두 개 딱, 예, 분절을 해주고 이, 비, 입을, 어, 전 팔 분음표, 십육 분음표 살려주면서 이를 해주는 거죠. 예. 가랑잎이 휘날리는, 휘날리는. 가랑, 가랑잎 휘날리는 여기까지는 한 묶음으로 해줘야 돼요. 음, 중간에 끊으면 안 돼요. 여기는. 가랑잎이 휘날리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음이 완전 저음이에요. 저음을 딱 깔아주고 휘날리는 이렇게 되는 거죠. 전선의 달밤 달, 여기 십육 분 앞에 삼 분절이 있죠. 그러니까 한 음은 육분의 일 박자예요. 육분의 일 박자가 세 개 모여서 예, 이분의 일 박자가 되는 거죠. 예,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 박자잖아요. R은 예, 팔 분음표이기 때문에 R 이렇게 되는 거예요. R 이렇게. 그리고 딱 이 R하고 매듭을 지어놓고 밤으로 해주는 거죠. 밤은 세 박자죠. 예. 전선의 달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R을 충분히 내줘야 돼요. 예. 전선의 달밤. 예. 이걸 할 수 있으면은 목엠을 뺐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예. 직접 해보시니까요. 장난 아니에요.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음. 예. 이걸 해냈다. 그러면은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 예, 자랑해도 돼요. 예, 근데 <laughs> 아무나 할 수가 없다니까요. 음. 예, 그
가랑잎이 휘날리는 천선의 달밤.
파랑잎이 휘날리는 전선의 달밤.
동원군은 이 달밤이, 예, 달밤에서 전선의 달밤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음정이 올라가 버렸어. 달이. 달이 내려와야 되거든. 전선의 달은 한음 내려와서 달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내려오니까는 전선의 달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 이상하다. 그런 느낌이 딱 와야 돼요. 음. 아무튼, 어, 음이 안 내려오고 위에서 그냥 올라가서 해버리니까 말하자면 핀트가 딱 어긋나 버린 거죠. 일단 음정이 안 맞는 거예요.
전선의 달밤.
음. 그래서 이렇게 한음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다 할, 할이 돼버렸어. 알이 되는 게 아니라 할, 할이 아니고 알이거든. 목에 힘이 들어가 버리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예요. 달 이렇게 돼버린 줄 알아. 그게 아니고 전선의 달, 달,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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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이 아니고 전선의 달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음정도 틀리고 발음도 틀리고, 예, 틀린 거죠.
전선의 달밤.
아무튼 이 부분을 제대로 해내는 가수가 없더라. 음, 뭐 정동원 군이 틀릴 정도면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들어보나 마나 뻔하죠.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데.
예, 두 번째 소절이죠. 근데 두 번 소리는 못 갖춘 말이에요. 부드럽고 가볍게 해줘야 돼요. 예, 소리 없이 내린다잖아, 이슬이. 그러니까 뭔가 소리 없다는 느낌, 조용하고 아늑한 느낌으로 해줘야 돼요. 여기에 소리를 내질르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 그, 그 가사에 그 느낌을 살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소와 리, 리 사이가 크지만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 된다. 소리 없이 내리는 이렇게 소리 바로 소하고 리를 탁 띄워주는 거예요. 소, 리, 리를 예, 살짝 띄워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를 예, 머리통을 울려가지고 살짝 띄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성이라고 하죠. 두성. 예, 이런, 이런 걸 못하면 두성을 못하는 거예요. 음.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아, 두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소리 없이 내리는 리, 리를 딱 내놓고 리는 살짝 튕겨주는 거죠. 리는 이렇게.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이도 살짝 튕겨주는 거예요. 이슬도 차가운데 자, 자 하고 탁 음폭이 크죠? 거기도 딱 튕겨주는 거고, 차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분절 확실하게 해주고요. 차가운데 이렇게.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데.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데.
예, 근데 동원군은 소리 열 때 소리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고 소리를 밀어 올리면 안 돼요. 소리 소리가 아니고 그냥 소리. 예, 딱 소리를 소리를 두 번만 내야 돼요. 소하고 리하고 반박자 반박자. 리 이가 아니고 리 그냥 소리 바로 퉁 튀어줘야 돼, 올려줘야 되는데 살짝 띄워줘야 되는데 그 띄우는 걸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밀어 올리다 보니까 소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 없이를 하는데 소리 없이가 되는 게 아니고 그런 느낌이 안 나는 거죠. 소리 없, 그러니까 소하고 리 딱 소리가 두 번만 나와야 된다니까. 근데 세 번을 내고 있다고. 밀어 올리는 바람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밀어 올리지 말고 살짝 띄우면서 소리를 내줘야 된다. 아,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엄청난 내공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네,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직접 해보셔. 이게 되는지.
소리 없이 내리는
네, 아무튼 동원군은 이게 안 되고 있다. 그런 얘기죠.
단잠 못 이루고 돌아 눕는 귓가에 장부의 길 일러주신 어머님의 목소리.
예, 단잠을 못 이루고 여기는 어, 다, 안, 안 하고 살짝 튕겨주는 거죠. 다, 안, 잠을 을이 싹 내려가요. 얼, 못 이루고, 못 이루고, 못이 완전 저음. 예, 그러니까 사람이 낼 수 있는 최저음이에요. 아래 미, 미거든요. 아래 미. 예, 그러니까 예, 사람이 낼 수 있는 최저음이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런 저음은 아무나 못 내요. 가슴으로 딱 쳐줘야 돼요. 예, 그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엄청난 내공을 쌓아야만 할 수가 있어요. 예, 아무나 안 된다니까. 해보세요. 되나? 안 돼. 단잠을 못 이루고, 예, 못 이루고, 팍 아래 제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못 이루고, 예. 이게 아무나 안 돼요. 직접 해보셔. 되나? 돌아, 돌아, 아에서 아가 또 튕겨 올라가죠. 돌아 눕는 귓가에, 귓가에, 십육 번 이렇게 분절을 확실히 해주고, 귓가에 이렇게 되는 거죠. 단잠을 못 이루고 돌아 눕는 귓가에, 한 묶음으로 여기까지는 중간에 끊으면 안 돼요. 장부 애길 애길 얘를 탁 밀어주고 애길, 이 길은 살짝 붙여만 주는 거예요. 십육 번 되니까 장부 애길 일러주신 일러 하고 딱 튕겨주고 일러주신 어머님의 어하고 뭐가 음폭이 커요. 음폭이 크지만 가볍게 어머 어머 이렇게 어머님의 목소리 사분절 목소리 목소리. 예. 아, 쉽지 않아요. <laughs> 쉽지 않은 게 아니라, 예, 이걸 해내는 사람이 별로 없다니까요. 장부 애길 일러주신 어머님의 목소리. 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단잠을 못 이루고 돌아 눕는 귓가에 장부의 길 일러주신 어머님의 목소리.
음, 동원군은 단잠을 해서 단잠을 못 이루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는 못이 제대로 안 내려갔어. 예, 안 내려가고 그 음정이 일단 안 맞는 거죠. 뭔 여기 저음을 못 쳐주고 그 중간에 단잠을 하고 끊고 있죠. 예, 그걸 차, 을을 내리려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끊긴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예, 못 이루고. 그래서 그러니까 단잠을 못 이루고 이렇게 한, 한 묶음으로 딱 연결시켜줘야 되는데 단잠을 못 이루고까지는 묶어줘야 돼요. 예, 여기는 단잠을 못 이루고 돌아눕는 귓가에 여기까지 한 묶음 <laughs> 쉽지 않죠. 예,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예. 아무튼
단잠을 못 이루고
예, 중간에 이렇게 끊고 숨을 숨 들이키는 소리가 나죠. 단잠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숨 쉬는 소리가 나면은 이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음.
단잠을 못 이루고
아무튼 여기서 끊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장부 얘기를 할 때 장부 후, 장부 후 얘길 아니에요. 장부 후 이게 군더더기가 들어가는 거죠. 장부 얘길 딱 소리가 네 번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장부에서 애로 띄워주는데 가볍게 띄워야 되는데 장부 애길 이렇게 장부 애길 이렇게 애길 이렇게 애를 탁 띄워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끌어올리다 보니까 장부 후얘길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네, 군더더기가 들어가 버린 거죠. 소리를 밀어 올려야, 밀어 올리는 방식으로 하니까 그래요. 살짝 띄우는 방식으로 장부 애길, 예, 아셨죠? 장부 애길, 예, 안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 엄청난 내공이 있어야 돼요. 예. 장부 애길, 예. 이렇게 해보시라고. 안 돼요. 예. 아무튼 그리고 어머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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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더더기가 들어간 거죠. 어머님의 딱 소리가 네 번만 나와야 돼요. 뭐 어가 되면 안 돼. 뭐 어가 되면 안 되고 어 뭐 그냥 어 뭐 반박자 반박자 어머님의 이거란 말이에요. 어머님의 여기다 어머님의 이렇게 군더더기가 들어가면 소리가 깔끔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는 어쨌든 장부의 길도 그렇고 어머님에도 그렇고 군더더기가 들어가서 예, 소리가 깔끔해지지 않은 거죠. 음.
장부의 길 일러주신 어머님의 목소리.
아무튼 예, 내공이 아직은 부족하다 그런 얘기예요. 이건 실수로 그런 게 아니라 예, 최선을 다해서 했지만 아직은 역량이 부족했다 그런 얘기죠. 음.
아, 그 목소리 그리워.
여기서 아, 이 부분은 못 갖춘 말이기 때문에 아주 여리게 해줘야 돼요. 더구나 십육 분음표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 두 번은 여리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아, 한 박자 반이죠. 거긴 좀 세게 해주고 그 뒤로는 또 여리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십육 분음표 삼 분절이 또 있죠. 예, 거기는 힘을 완전히 빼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제대로 해내는, 해면은, 해낼 수 있다면, 예, 엄청난 내공이 있는 거죠. 아, 그 목소리 그리워. 그 목소리도 그 목소, 그 목소, 소를 탁 세게 해주고 소리, 리 가볍게 딱 띄워주는 거예요. 소리 그리워. 네. 리, 이, 사분절 리워. 이렇게. 그 목소리 그리워.
아, 그 목소리 그리워.
네, 동원군은 아, 이 마지막 소절을 아주 잘 해내고 있네요. 음.
아, 그 목소리 그리워.
예, 제가 그 이 노래 부른 가수들을, 여러 가수들을 들어봤지만, 예, 동원군은 그 가수들 중에서도 뭐 밀리지 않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예, 그렇지만 이렇게 몇 군데는 조금, 예, 고쳐야 될 부분이 있더라, 그런 얘기죠. 음, 전선야곡, 이 노래는, 예, 목의 힘을 완전히 빼지 않으면, 예, 하기가 어려운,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할 수가 없는 노래예요. 음, 그러니까 막, 예, 막 소리를 질러댄다, 목이 막 쉰 목소리로 막 해버린다. 예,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죽었다 깨도 안 돼. 쉰 목소리 가지고는. 음, 예, 동원군은 그 낭낭한 목소리, 예, 그런 목소리, 목의 힘을 완전히 빼가지고 가볍게 부드럽게 부를 수 있는, 예, 그런 목소리를 가졌기 때문에 이 노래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예. 아무튼, 어, 오늘은 정동원 군이 부른, 음, 전선야곡을 분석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